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부터 마지막 31절까지는 특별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는 이 잠언이 모음집이다 보니까 앞에서 잠언 31장 1절부터 9절까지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아들을 향한 교훈 세 가지를 기록을 하고 있고 10절부터 31절까지는 현숙한 여인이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마지막 30절에 보시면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잠언의 가장 교훈이 되고 또 잠언의 대표적인 그 교훈인 여호와를 경외하라, 이것이 지식의 지혜의 근본이라고 하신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교훈함으로 잠언이 마무리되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사실 우리 이 번역된 말씀 가지고는 느낄 수가 없는데요. 우리식으로 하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알파벳 순으로 그렇게 알파벳 순으로 10절부터 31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총 22절인데 히브리어의 알파부터 타우까지 그 알파벳 순서가 22개입니다. 그래서 22개의 알파벳 순서로 기록이 되어 있어서 그것 또한 특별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마지막 잠언의 마지막 그 편집을 지금 10절부터 31절까지는 누가 기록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솔로몬이 기록했다라고 주장도 하고 또 앞에서 연결됐다고 보면 르무엘 왕이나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기록한 잠언이다라고 주장도 합니다. 어쨌든 이게 편집이다 보니까 누구의 잠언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앞에서 주장하고 강조해왔던 잠언의 말씀들과 딱 일맥상통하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된다라는 점은 분명하고 이것이 노래로 불려졌기 때문에 가나다 순서로 그래서 암송을 하면서도 노래를 하면서도 그 의미가 더욱 두드러지게끔 기록된 말씀이다 라는 점이 특별합니다. 또한 남성 위주의 사회여서 당시에는 여자들에 대해서 앞에서 여자에게 힘을 아끼라고 강조해왔습니다. 르무엘의 어머니가 왕인 르무엘 왕에게 가장 먼저 하는 교훈이 이 정략 결혼에 대한 부분이었잖아요. 여자에게 힘을 아끼라라고 하는 그 부분을 강조해왔고, 또 잠언에서는 음란한 여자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특별히 아들들에게 강조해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가서 잠언을 마무리하면서 현숙한 여인으로 마무리한다는 점이 또한 특별해요. 현숙한 아들도 아니고 현숙한 여인으로 마무리한다는 점이 지금 이 시대에서의 느끼는 체감보다 훨씬 더 강하게, 그렇다고 보면 현숙한 여인의 가치, 왜 그렇게 현숙한 여인을 찾아야 하는지, 또 현숙한 여인을 맞이해야 되는지에 대한 권면이기도 하고, 가정에 대한 소중함을 강조함으로 지혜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부터 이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을 믿는 이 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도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에서 강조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알파벳 순서로 되어 있어서 오늘은 10절부터 12절까지 있는 내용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숙한 아내를 소개하면서 세 가지로 칭찬합니다. 첫째, 현숙한 여인은 참으로 귀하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녀는 능력을 겸비했다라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현숙한 여인은 성품이 매우 착하다라는 점을 칭찬합니다. 현숙한 아내를 찾는 것은 먼저 쉽지 않다. 얼마나 쉽지 않냐면 마치 진주를 찾는 것보다 쉽지 않다. 이스라엘은 그 바다를 끼고 있는 게 아니라 갈릴리 호수지요. 갈릴리 바다라고도 성경은 소개하지만 워낙 넓어서 바다라고 하는 그 이름이 붙었지 강입니다. 진주를 구하려면 바다로 가야 되는데요. 조개를 찾는다고 해서 그 조개 안에 다 진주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진주를 구하는 사람들은 매우 힘써서 매일같이 나가서 조개를 캐야 되고, 또 그 조개 안에 진주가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 또 그 진주의 상품에 따라, 가치에 따라서 가격이 매겨지기 때문에 이왕이면 좋은 오래된 그런 진주를 캐기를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1년이 걸리든 2년이 걸리든 진주를 캐기 위해서 수없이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그 노력보다 사실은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것이 현숙한 여인을 찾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이 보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기를 드러내고 장식하고 포장하는 일에 유용하지만 때로는 그것을 내가 오랫동안 갖고 있기보다는 필요에 따라서 팔아서 또 그 가치만큼 내가 다른 곳에 더 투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내가 다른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아내를 팔고 다른 것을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아내는 평생을 같이 해야 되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한 자녀들에게 어머니가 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진주보다 훨씬 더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현숙한 여인이라면 진주를 찾는 것 그 이상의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아도 정말 가치가 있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존재임을 강조합니다. 이 현숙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와 보아스의 유력한이라고 하는 단어가 같다 그랬습니다. 남자에게 사용이 될 때는 유력한이라고 사용이 되고 여자에게 이 단어가 사용이 되면 현숙한으로 번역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힘을 아끼라고 했던 단어가 바로 이 단어인데 그 힘을 아껴주는 여인, 남편의 힘을 아끼도록 도와주는 여인이 현숙한 여인이기 때문에 물론 이것이 이제 언어적 유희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남편이 쓸데없는 힘, 정략적 결혼이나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이나 꿈을 꾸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아내가 실제적으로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점에서 아내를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12장 4절에서는 이 현숙한 여인 또는 어진 여인을 남편의 면류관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현숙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남편은 그녀를 전적으로 믿는다라고 두 번째 강조합니다. 아내를 전적으로 믿는다는 얘기는 남편이 일하고 와서 멀리 나가서 일을 하던 가까이 일을 하던 간에 일하고 와서 벌어들인 수입과 재산을 아내에게 맡기게 되는데 아내는 그것을 자신을 치장하거나 쓸모없는 일에 허비하기보다는 오히려 그것을 잘 관리해서 남편이 그것 때문에 고민하거나 가슴 아파하지 않도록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내를 둔 남편은 평생 빈곤하지 않다라는 점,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많이 다르죠.
그때는 아내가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히 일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후한 점수를 줬어요. 예전에 우리 농경사회에서 아내를 두거나 며느리를 두거나 이렇게 볼 때에 건강한 사람을 이래가지고 힘쓰겠어? 라는 말들을 많이 해왔잖아요. 농사를 짓겠냐는 말이죠. 그러니까 부모님들의 입장에서 며느리를 본다라고 할 때는 건강한 자식도 많이 낳을 수 있고 또 일도 잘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며느리를 귀하게 여겼던 것처럼 이때 당시에 현숙하다 또는 정말 귀한 여인이라고 한다면 부지런하고 또한 씀씀이가 쓸모없지 않은 그런 여인을 현숙한 여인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현숙한 아내는 살아있는 동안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 말씀은 현숙한 여인은 본성이 착해서 누구에게, 그러니까 자신에게 도움을 달라고 찾아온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후하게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선하게 대할 것이다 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당장은 우리가 먹기에도 넉넉하지 않은데 그것을 나누어 주었다라는 점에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이었고, 또한 나중에 그들이 그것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또 자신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들이 넉넉하게 도와준다라는 점에서도 여인의 성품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또 선을 행한다. 그렇다면 남편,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남편에게 더 말할 것 없이 선하게 대해준다라는 점에서 평생 자신의 친구 그 이상의 보호자라 그러면 너무 또 광범위해지겠지만 평생을 같이 하면서 자신에게 좋은 친구 그 이상의 존재가 되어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진주를 찾아서 1년, 2년 수고하며 찾고 또 그것을 찾는 기쁨보다 현숙한 여인을 맞이하는 것이 가정에도 그렇고 자녀들에게도 그렇고 자신에게도 가장 큰 축복이자 은혜라고 하는 것을 처음으로 지금 지혜자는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부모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기보다는 앞으로 미래를 펼쳐나가야 될 자녀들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하는 것이 더 옳을 겁니다. 그래서 이 결혼을 앞두고 있는 남편과 아내를 맞이할 자녀들에게 너희는 이러한 여인을 아내로 두라고 하는 권면을 통해서 건강한 가정을 세우라고 하는 그런 지혜의 말씀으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의 가정들이 믿음의 가정이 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행복이 넘치는 그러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믿음의 가정들을 세우는 믿음의 배우자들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